4, 3, 2, 1. 3, 2, 1.
2번, 3번, 다시 2번, 1번이에요, 1번. 라카 잘 깔아야 돼요. 나머지 벽에 붙지 마세요. 한개 하시고, 리즈니 한 번, 달라이 두 번, 디니 세 번, 램드 들어오시고, 통짤 준비하고, 다음 1번 준비, 1번, 2번, 했고, 다음 4번 준비, 4번. 아직 안 썼어. 다음 짤 4번부터 갈 거예요. 4번, 5번,
3, 2,
5번 썼어? 나 6번 준비, 6번, 7번, 8번, 9번. 여기 탱짤 한번 봐줘요, 쏘면. 쫄 건들지 마요. 아, 이거 하나 너무 더럽게 깔렸네, 이거. 안강 보세요. 한 번, 두 번, 달려 재집결. 1번 짤부터 할 거예요, 쫄. 쫄들 들어오시고, 1번, 2번, 이번에 제가 4번, 5번, 6번. 바닥 안 밟게 조심하세요. 요번에 기만, 센 기만이죠. 예, 넓은데, 위에 이런 데다 쓰세요. 자리 넓은 데다가. 나야?
오, 씨.
2, 1.
진짜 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삽질했네. 농망이 한 번, 니즈님 두 번, 리버프 세 번, 냄새 들어오시지. 홍짤, 1번 준비, 1번, 2번, 이거 제가 했고 4번 준비, 5번, 하나 셌다. 뒤에 매주 봐요. 1번으로. 다시 2번, 1번, 쫄들이, 1번, 1번, 이번에 4번, 5번, 쫄 건들지 마세요. 안강 보고 갈게요. 1번, 2번, 3번, 쫄들 갈게요. 1번, 2번, 이걸 제가 하죠. 냄새 데리고 가시고요. 첫 번째 구슬 요한이. 구슬 확인. 여기 오른발이 있네. 역삼징인데, 역삼징. 두 번째 확인했어요. 어머, 로아가 먹던지. 3번 구슬은 힐사라, 빈님 먹어주네. 양강상계. 3번, 1번, 2번, 3번, 4번 구슬. 이거 터닝 먹으면 되네. 그 다음 5번,
3, 2, 1.
그 다음 6번, 그 다음 7번, 안강 상결 준비. 내가 들어왔어.
8번 법사들 들어요. 9번 냄드 앞에. 대부 한번 주세요. 아, 아재 먹어야 돼. 반지 축하. 반지 몇 개 뜨는 거야? 90 축하하고. 저 뭐야, 저? 3반지요?